형 진결이시죠 이제?
어, 그치.
오, 솔직히 그 다시 바로 만나셨죠?
처음에 벌쳐 막았지. 어, 메이스 죽였지.
어, 근데 형 솔직히 형 저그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꼬미님한테 칭찬해달라고 하세요. 저한테 하지 마시고요, 형.
평소에 칭찬을 안 해줘.
아, 형 진결이시죠 이제?
어, 그치.
오, 솔직히 그 다시 바로 만나셨죠?
아, 무슨 소리야, 또.
에이, 저희 바보 아닙니다, 형님. 저희 그렇게 바보 아니에요.
아, 진짜로.
진짜로 언제 만나셨는데요?
아, 진짜로. 우리 만난 지 이제 한 이십 됐을걸?
어, 별로 안 됐네? 그럼 그 전에 서로 간 보다가, 음,
어. <laughs> 무슨 간을 봐.
음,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겠.
아니, 간을 보다니.
간 보셨잖아요.
아이, 간 안 봤어.
아니, 스타가 그 게임이 돼 있던데, 그 화면이 돼 있고, 내 스타 화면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 나도 많이 당했어.
아, 진짜로요? 아니, 아니 사람들이 진짜.
어. 아니, 나도 처음에 당했어.
어허, 언제쯤 없어져요?
그거는, 그거? 어, 난 진결되고 뭐, 이제 거의 그 우결 보는 분들이 다 빠져가지고, 너는 안 없어질 것 같은데?
저도 그렇긴 해요. 아, 저는 아- 아니요. 아예 원래 없어요. 그냥 신기해서 들어온 거지.
또 하면 계속 들어올걸? 만약에 딱 그, 어, 여자친구 왔다가 갑자기 스타를 킨다? 질삭 도배되고, 그 화면 도배되고, 폭동 나지.
아, 방송 어렵다. 방송 어려워.
딱 그 술 먹방까지 이어가면 돼. 그러니까.
아, 제 여자친구 저 술 먹방은 좀 가끔? 가끔, 가끔 브이로그로 술 먹는 거.
술 먹방은 안 하고, 삼십 분만 안 되나?
네. 아, 왜요, 형? 어, 왜 자꾸 궁금해 하시죠?
아, 그냥 잘 어울려서. 아예 보기 좋아서.
아, 아, 저도 형 꼬미님 보기 좋아.
어,
나중에 한번 뭐 식사할 기회가 있으면 한번 같이 식사해요, 형.
어, 그래.
예. 승계들도 안다니까요. 오, 원팩 원스타 진무경식. 형 원팩 원스타입니다. 운이요?
어?
왜요, 형? 아, 장난.
영호야, 이- 이거 그냥 편하게 봐, 이 게임.
채채봐. 아, 어차피 형이 이기시니까.
기대하지 말고 편하게 봐. 어, 아니, 팀밀리 이기면 돼.
형, 근, 아니, 형 근데 기석이한테 세시던데요?
기석이한테?
예.
내가 원래 테란전 잘하잖아. 이영호랑 오 대 오인데.
그렇긴 해요. 저랑, 예? 우리 오 대 오예요.
이영호랑 진짜 승리를 거의 반반이거든요?
언제요?
응?
언제요?
아, 진짜 엄대 엄이에요, 영호랑. 제가 그래서 다른 테란이랑 하면은 좀 더 제가 많이 이기죠, 이제.
아니 그니까 그니까 언제 언제요, 형? 형?
어? 이거 레이스 뽑으면 안 되나?
어, 아니 근데 그냥 벌써 그러게요. 레이스 뽑는 게 더 좋긴 한데 대각인데도 리버를 쓰네, 병구 형님은.
안 진단 마인드 아니야?
예. 와, 근데 형 진짜 방금 나 누구 떠올른 줄 알아요? 암센세 똑같았어 방금.
<laughs> 암센세랑은 다르지.
아, 방금 똑같은데 말투까지?
아, 무슨 소리야. 암센세랑은 좀 비교할 걸 해야지.
<laughs> 암센세도 팔 강 유저예요 그래도 형.
아, 걔 진짜 팔 강 어떻게 갔지?
운, 운 좋으면 한 번씩 갈 수 있죠.
아, 그건 그래.
예. 운이 많이 좋았어요 저번 시즌은 진짜. 다시 돌아왔어요 원래대로 근데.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지지.
예. 근데 레이스까지 찍을 텐데 이거. 레이스 안 찍나?
안 찍는데?
어? 어? 레이스 찍었다. 찍었어 찍었어. 형 이거 이거 견제 가면서 좋은 사이즈 나올 수도 있어요 형.
오, 오호.
어, 빼가지고 본진에서. 오, 그럼 레이스하고 투탱 삼 마리로 딱 막을 것 같은데? 어, 그쵸. 투탱. 와, 딱인데요 형. 진무경 뭐예요 이거 최적화? 미쳤다리.
오, 오? 진무경 맞아? 왜 이래?
그니까. 아니 딱이에요 이거. 질럿도 없어서.
봐봐, 영호도 그니까래.
네?
어, 진무경 왜 이렇게 잘하냐, 오늘? 갑자기?
아.
오, 레이스 나왔어. 어, 근데 dropship 안 가?
어, 속셔 봤다.
시야, 아니, 시야 확보야?
와, 근데 투셔틀인데요?
와! 아니,
아, 이건 짤이에요 형. 짤 막아요.
과연.
어, 근데 레이스를 왜 이렇게, 어, 왜 레이스가 왜 잡혔지?
레이스 터졌는데, 영호야? 아, 털고 있어, 털고 있어, 앞마당!
오케이! 여기다가 빌드 테란이 먹었는데? 삼석주 이걸로 아무것도 못하면 토스 져요 형.
오.
그 포합 좀.
어.
응.
그렇구나.
게임을 볼 줄을 모르시네.
그냥 모르는 척 하는 거야. 시청자분들이 잘 모르시니까. 너 설명 듣고 싶어 하는 분들이.
와, 근데 이거, 아, 근데 이거 탱크 위에 떨어지겠다. 와, 마이.
어, 아!
아, 아. 아직 기회 있어. 리버만 잡으면. 아, 아.
아!
어, 탱, 아니, 막았다, 막았다. 투탱치 나오네. 와, 뭐야, 탱크. 어, 근데 왜 이렇게 피해를 많이 봐? 어, 어?
투씩 터졌는데, 영호야?
에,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삼십, 아니, 또 괜찮다고?
토스, 삼셔틀, 어, 어, 어. 괜찮아요, 아직.
맞아?
아니, 아니, 바, 방금 애쉬 피해 안 보고 병력만 죽었잖아요, 형.
이거 타볼까? 와, 바꿔 튀었어.
이거 잡으면 돼. 아니, 병력만 죽었잖아, 진짜로. 병력 같이 바꾼 건데 왜 테란이 안 좋아야 돼요, 형? 어? 예? 말씀 좀 해보세요, 형. probe 아홉 시에 있지도 않고 별로.
토스는? 어.
테크도 없고, 지금. 어? 테란 armory도 업글도 빠른데.
오.
그러니까 에스씨비를 못 잡았잖아요. 토스도 아무것도. 그냥 병력끼리 교환이니까. 게임 못 보시는데.
그러면 삼 셔틀 왜 뽑았어?
별로 안, 그래서 많이 안 뽑죠, 평소에. 그래서 많이 안 뽑죠, 형님.
아. 그렇다네요.
아, 여러분들 방방바 하세요. 명훈이 형 지금 즐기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예?
그럼요. 아이, 저 원래 게임 잘 봐요.
방방바 좀 하세요, 여러분들.
모르는 척 하는 거라니까. 모르는 척 해주는 거예요.
어? 아.
아, 이래도 좋아. 탱크 하나밖에 안 죽었어.
아, 근데 이제는.
테란 공이업. 아, 왜 육팩이야?
아, 근데 점점 안 좋아지는데.
왜? 갑자기 탱크 하나 죽었다고 안 좋아진다고?
방금 dropship. 그쵸. 그리고 레이스 잡혔잖아요. 레이스 계속 뽑는 것도 크거든요. 벌써 두 마리 뽑았고.
아, 갓펠레였지. 영호 게임 못 보지? 자기 게임 아니고는.
아, 그럼 누가 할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해보세요.
이거? 병구형.
저도요. 근데 저는 진묵이 형이 이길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전 진묵이 형이 이길 것 같아요.
아, 맞아? dropship 죽었는데?
아니요. 병구 형이 이길 것 같아요.
<laughs> 아, 씨. 아, 감사합니다. 이거 그냥 테란이 멀티하면 안 돼? 이업, 공이업 찍었잖아. 공이업이니까 토스 테크도 없고.
그쵸. 지금 그냥 동시에 투멀티 띄워도 돼요. 역시 명훈이 형 아시네.
그래.
근데 진묵이 형이 그런 선택을 할까요?
그래. 지금 딱 투멀티 해야지.
진묵이 형은 약간 타이밍류예요. 그래서 트리플까지만 먹고 길게 안 볼 것 같아.
음. 왜 이렇게 병력이 없지?
Dropship을 오지게 잡혔는데 그래서 좀 많기가 힘든 거. Dropship 또 뽑았네? Dropship 세 번째 뽑았는데요?
왜 이렇게 많이 뽑아?
그러게요.
캐논이 박혀있는데. 이 형 팀밀리 연습하네. 어, 팀밀리 빌드.
음. 골리앗 좋은 타이밍에 나왔다는데.
오, 그러게. 나이스. 아, 까비.
Dropship, 드, dropship 쓰자. 오, 옥조버 한, 한 번에 두 컷. 게임 길게 보면 할만한데 Arbiter 안 가서. 어? Arbiter, 어? 이거 길게 보려고 한다.
그치?
길게 보려고 한다, 게임. 진묵이 형. 셋이 터렛 지었다.
그래?
네. 길게 보려고 하는데.
아니야, 이 형 일업 때 나갈걸, 그냥?
아, 이거 길게 보는 척이에요, 그러면?
어, 어, 어.
아,
무서워서 터렛 박은 것 같아. 한번 토스가 박아주면 희망 있잖아.
그쵸. 아니, 지금도, 근데 괜찮은데? 토스 이제 멀티지었는데? 돈 많이 남고.
그러게? 아, 본진.
와, 이건 좀 짱난다. 레이스 없는데, 상황에서. 아, 이거 좀 홍콩인데? 좀 많이 홍콩인데, 이거 자리가? 와, 망했는데요?
괜찮아. 저거 방업이야, 방업. 이거 방업이야.
방업도 커요, 토스전, 요새는.
그래?
공이업은 됐다 그래도.
나이스, 공이업.
아무리 어디 하나 지어야 되는데.
이거 안 죽어? 아우, 잘 막았고, 이거 무조건 들어올 것 같은데, 병구형?
예, 예. 아, 근데 이거 자체가 토스가 나쁘지 않은 건데, 소모전. 탱크 위치가 별로라서.
음,
아, 그냥, 뭐야, 이거?
와.
탱크가 좀, 와, 소모 됐다. 이러고 빼면 토스는 이제 command 깨고 가도 되고. 아, 어? 안 깨졌다. 한 번 더 썼으면 깼네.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어. 한 번 더 썼으면 깼는데, 그래도 병구 형이 아- 안 깨졌다, 이거는. 근데 뭐야, 형 Arbiter 가고 있는데요, 아홉 시?
괜찮아.
지금 갈, 갈까? 가자.
어, 가야지, 지금. 팩 늘렸다, 팔 팩.
가네.
가야지. 이거 병력 따라가면서 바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열두 시에 서플 뭐야 이거? 뭐지?
<laughs> 아까부터 지어놨던데?
<laughs>
아, 하하.
어, 묵형도 그냥 손 가시는 대로 하시는구나.
그럼 삼십 대부터는 그래.
음, 형은 안 그러시던데요?
영호 너는, 아니 영호 너는 똑같아? 지금?
뭐 비슷하죠, 술만 안 먹으면. 저는 근데 술 먹거나 비 오는 날 빼곤 다 똑같아요. 근데 솔직히 술 먹으면 경기력 안 좋은 날은 술 여지없이 술 먹은 날이에요.
오호.
전날에.
음.
여지가 없더라고요.
하긴 영호가 술 잘 못 먹지.
에? 형, 형 뭐 소주 한 병 드세요?
너 술 잘 못 먹지 않아? 아이, 나는 못 먹지. 근데 너도 못 먹잖아. 영호야, 너 술부심만 부리고 술 잘 못, 못 먹는다던데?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 뭐 군대에서 다 보셨어요, 형?
어.
군대에서 은근 보셨네, 아프리카.
안 먹지.
저 술 못 먹지 않아요. 아니, 언제 한번 술 배틀 뜨실래요?
그래요?
진짜로?
싫은데요?
아, 뭔가 형이지만 너무 싫다.
<laughs> 근데 나도 술 먹고 난 다음날에 게임 잘 안 돼.
음.
아유, 무조건 질 것 같은데?
근데 아비터, 아니, 아비터 얼음 업당 없으면 자리 좋아서 좀 봐야 돼요.
마인도 없어서?
좀 봐야 돼요. 자리가 좋아요, 이거.
그래?
아니, 아비터 얼음땡 없는데 너무 못 싸우는데, 병구 형이? 아, 근데 이것도 소모가 되네. 형, 이게 왜 소모되는 줄 알아요? 방어력, 방업이 안 돼서 그래, 방업이.
왜?
방업이 이렇게 커요, 근데 진짜 게임할 때 요새.
그래?
네. 아,
그래, 기본 암호 있잖아, 테란은.
아, 그것도 방업 중요해요.
테란이 선수는.
방업 중요하다니까요.
저그는 기본 암호가 없어요.
아이, 방어가 얼마나 중요한데요, 형. 마브로님 어서오세요.
하긴 영호는 업그레이드 진짜 잘 누르더라. 다른 애들은 막 공이업 되고 삼업 까먹을 때 있는데 영호는 딱 잘 눌러요. 제때제때.
전 외워서 하잖아요, 게임. 전 진짜 공업, 공업 타이밍 되게 얼마나 중요한데요, 테란은. 공업 타이밍이 진짜.
업이 중요하긴 하지. 디파가 기본 암호 있다고요? 아이, 거짓말하지 마.
파는 좀 있어도 돼, 근데.
형, 울트라는 기본 하면 얼마예요?
드라 몰라?
모르세요?
이 아니야?
이?
일이에요? 아, 어쩐지 잘 죽더라.
와, 그 울트라 풀업되면 방 육업이에요, 형? 그래서 그 마린이 못 때려잡는 거구나.
마이너스,
공삼업 때도.
마이너스 육이면 뭐해. 플러스 십오짜리가 때리는데. 아, 묵형 이길 수 있었는데, 아. 그러니까 왜 방업을 안 하냐고. 방업이 이게 얼마나 중요한데.
방업이 이렇게 중요해요, 형. 방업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진짜. 테란도 저그 방업급으로 중요해요, 진짜. 옛날에는 공업만 해도 셌거든요? 근데 요새는 시대가 변했어.
음. 삼이업에서 삼 안 찍는 사람도 있잖아. 삼, 삼업 중요한데.
아, 그거는 실수로 안 찍는 거예요. 무조건 찍어야 돼, 방삼업. 방삼업 되고 안 되고 엄청 커요.
아, 확실히 잘 죽는다.
음,
드라한테도.
잘 죽죠.
사르르 녹네.
영호야, 조종호 감독이다. 잘 지냈냐? 나가 이 새끼야.
영호야, 먼저 나가주면 안 돼?
아, 제가 어떻게 해요.
아, 묵형도 지지 타이밍이 좀 많이 느리단 말이야. 인구수가 백 차이가 나는데.
그러면 근데 묵형도 씨제이였어요, 한때?
어, 몰라. 이 형 진짜 안 나가.
형도 잘 안 나가잖아요, 근데.
나?
형 맨날 나 그거 있어요.
난 작아.
아니, 웅진팀은 항상 똑같아, 리액션이.
뭐, 뭐.
맨날 고개를 오른쪽으로 적셔, 불리하면.
그거 게임 지고 웃잖아?
용태 형이, 예.
욕 오지게 먹어.
아, 진짜로요?
아쉬운 척 해야 돼, 영호야.
저희 솔직하게 얘기하면 제일 많이 웃었던 게 용태 형 맨날 게임 지면 많이 웃었어요, 팀 생활할 때.
어, 어. <laughs>
용태 형 볼에 바람 들어가면 또 넣는다, 또 넣는다 이러면서. <laughs> 용태 형 알죠, 형 그거 리액션. 그거 진짜 개웃기잖아요.
어, 맞아. 그거 알아. 그거 알아.
어, 용태 형. 맨날 팀에서 또 넣는다, 야, 야, 또 넣는다, 빨리 와서 봐봐. 맨날 이랬는데. 팀 생활할 때.
아, 요즘에는 변현제.
아, 현재가 요새 웃기지.
아, 현제 맨날 졌으면 좋겠어.
저도요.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